이런 뜻이에요. 음. 이걸 표로 쓰면 표로 그려도 되고 표 빼도 되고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 그렇죠? 알파보다 작을 때 플러스, 알파보다 커지면 마이너스, 또는 알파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알파보다 커지면 플러스가 된다면, 어, 지금 무슨 얘기예요? 위에 거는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이죠? 음, 두 번 미분한 거니까.
음,
맞아요? 두 번 미분한 게 양수면,
삼 차를요?
아니 삼 차는 삼, 우리 삼 차 안 다룰 거예요. 삼 차 다. <laughs> 우리 어떤 함수를 두 번 미분했어.
뭐를 미분, 뭘,
근데 부호가 양수가 나왔어.
네.
좀 전에 양수면 뭐라 그랬어?
아래로.
그래, 얘 아래로 볼 이렇게 생겼다고요. 근데 알파를 지나고 났더니 음수가 됐어. 그럼 얘는 위로 볼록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음,
그죠? 또는 알파 전에는 음수였어. 그럼 이렇게 생겼다가 알파를 지났더니 아래로 볼록 이렇게 생겼어.
아래.
그러면 우린 뭐라 그러냐면 곡선이 바뀌었다라 그래요. 곡선의 형태가 바뀌어서요. 알겠죠? 네, 곡선의 형태가 바뀌는 점. 언제 바뀌냐면 바로 이 점에서 바뀌는 거예요. 알파, F 알파에서 바뀌어요. 이걸 우리가 변곡점이라 그래요. 일단 변곡점은 어디서 어디로 바뀌었느냐가 중요하지는 않아요. 바뀌기만 하면 돼요.
무슨 함수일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엄청 많은 걸 <laughs> 그리게 될 거예요. <laughs> 선생님이 너희 반하고 요 앞반은
다항함수는 이 차까지요?
다항함수는 n차까지지. 십 차, 십일 차, 십이 차.
근데 왜 이 차는 안 해요?
이 차? 이 차는 너무 다 알잖아. 미분을 안 해도 풀 수 있잖아. 그래서 이 차 함수도 다항함수의 문제 나오잖아요. 수투에서.
그걸로, 이걸로는 못 풀어요?
어, 수투에서 배웠는데 여기 미적분에서 못하래.
그래도.
아니, 안 배운 걸 하는 거죠.
네.
아, 근데 이 차 함수를 또 하게, 하게 돼요. 건드려야 돼요. 근데 이 차 함수만 건드리지는 않아요.
진짜? 그, 그래서 이게 포지티브 함수고 네거티브 함수라며요.
응. 어, 뭐 그렇게 불리는 함수도 있어요. 어.
이게 웃고 울어.
아, 어, 어, 어.
그래서 그렇게 하던데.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런, 맞아. 그리고 들어본 것 같네요.
네.
음. 음. 맞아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을 맞아. 포지티브, 네거티브라고 하는 것 같아.
변곡점은 여러분 풀어보면 알겠지만 문제에서 변곡점을 구해라 그럼 구해야 돼요. 알았죠? 어.
그렇죠. 항상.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굳이 구하라 그러면 구해야 돼요. 근데 일반적인 문제에서는 두 번 미분할 일이 없어요. 어. 굳이 두 번 미분 안 해도 웬만큼 돼요.
나와.
알았죠? 그렇지만 알고는 있어야 돼요. 나중에 가면 점차 안 쓸 수 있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계속 얘기하지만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라. 어, 못해서 안 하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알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번 시간에 이번에 한 이, 이, 이거 걸쳐서 선생님이 그 대충 그리는 법을 알려줄 테니까, 함수를 대충 그리는 법을 알려줄 테니까 그 전까지는 열심히 예쁘게 그리세요.
네.
어, 자, 그래서 변곡점의 접선도 조금 알아두면 나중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변곡점의 접선은 어떤 얘기냐면 일단 삼차 함수처럼 생긴 애를 가지고 예를 듭시다. 이렇게 생겼는데 함수 y는 에프엑스다. 음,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우리가 접선을, 이 함수의 접선을 L이라고 합시다.
음.
어떤 직선을. 알았죠?
네.
자, 만약에 이 접선을 그냥 위로 볼록인 함수에서 그리면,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
네.
그리고 굳이 따져보면 어떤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L 값보다 F 값이 더 작죠? 어, 이거는 언제나 작아요. 이렇게 접한다는 뜻이 사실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가 작아요?
함수값이 L 값보다 작잖아. 밑에 있잖아, 에프엑스가.
음.
접선에.
네.
접선의 밑쪽에 있잖아. 그죠? 만약에 아래로 볼록인 어떤 점에서 우리가 접선을 그리면 얘는 항상 위에 있어요. 함수가. 이렇게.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있잖아, 접선을 그리면. 근데 변곡점에서 그리면 반드시 한쪽은 밑에 있고 한쪽은 위에 있어서 이렇게 뚫고 지나가요.
이게 영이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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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선생님.
왜, 왜?
바로 보여. 키가 엄청 크시고.
그러니까 부럽네. <laughs> 자, 이쪽은 위에 있고 이쪽은 어때?
아래.
아래에 있어요. 이게 뒤, 이게, 이게 뚫고 지나가요. 변곡점에서. 아시겠죠? 변곡점은 항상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뚫고 지나가요. 뚫고 지나가요.
음.
이게 나중에 접선의 개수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그 막, 여기서 그으면 한 개, 여기서 그으면 두 개, 막 이렇게.
그것도 그렇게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음.
어.
근데 그거 몰라요, 잘.
그것도 나중에 알려줄게요. 아, 다시 알려줄게요. 그러니까 이걸 배우고 나면 사실은 아, 왜 이쪽이 한 개고 이쪽이 두 개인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잠깐 설명을 해볼까요? 삼 차 함수에서 이렇게 해보자, 그지? 어, 그럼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변곡점이야. 그럼 변곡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네.
그래서 이렇게 갔다고 쳐봅시다. 그쵸? 그럼 봐. 요 곡선에 여기서, 여기서 그리는 접선, 이쪽으로 그리는 접선은 얘가 맞겠죠?
뚫었잖아요.
어, 뚫었어도 이게 접선이잖아. 이게 접선이라.
접해야 되잖아요.
이게 접한 거야. 접해서 그린 거야.
뚫었는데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돼요. 아니, 뚫었는데 왜 접했다고 해요?
접선은, 접선의 정의는 뚫느냐 안 뚫느냐가 아니에요. 접선의 정의는 그 점에서 미분계수를 갖는, 미분계수를 기울기로 갖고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네.
그러니까 요 점에서, 변곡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 이게 접선인 거예요. 이 점에.
두 개로 그려져서?
아니, 하나야. 이거 하나야. 하나야. 하나. <laughs> 선생님이 예쁘게 그리려고 이쪽 한번 이쪽 한번 그린 거지. 하나예요.
아, 하나예요?
어, 하나예요. 근데 여기 접선만 이게 옆으로 싹 지나가면서 그려져요. 삼 차 함수 생각해봐. x 세제곱이 이렇게 생겼어. 어, x 세제곱. 그리고 여기서 영일 때 이렇게 생기죠?
네.
여기서 접선 그려봐.
이렇게 돼요.
그래, 이렇게 뚫고 지나가잖아.
네.
이게 똑같이 뚫고 지나가는 거야.
반대도 돼요?
반대?
이렇게.
이렇게?
네.
아니, 하나밖에 안 나와.
그렇게도 하나잖아요.
이것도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
예, 그건 여러 개지. 이걸 우리 접선이라고 안 하잖아.
음.
음, 접선이라는 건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이 아니라 그 점의 뭐를?
함수.
미분계수를.
무한계수.
뭐로 가져?
음.
기울기로 가져야 된다. 이 점의 기울기가 영이라서 이 직선인 거예요.
네. 네.
이 점의 도함수가 미분계수가 영이야, 영. 그러니까 기울기가 영인 거야.
미분 계수를 갖는다?
미분계수를 기울기로 갖는다.
기울기로 갖는다.
이게 x제곱이야.
네.
응. 미분하면 얼마야?
이엑스.
이엑스 일일 때 미분계수 얼마야?
이 엑스제곱이요?
응, 이거 미분계수.
아, 이.
이. 그러니까 이 점에서 기울기를 얼마로 갖는다고?
이를 갖는다.
이를 갖는 직선.
음.
그게 접선이라고. 그걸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진다고. 응.
음.
응. 그러니까 하나밖에 안 나와요. 미분계수 하나기 때문에.
음.
알았어요? 어, 이렇게 그려져. 그럼 봐. 요 점에서 접선을 그려도 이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보다 조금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쪽에 하나 그려질 수 있고 여기도 하나 그릴 수 있지? 여기도 당연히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을 거 아니야. 여기도 접선 하나 그려질 거 아니야.
네.
응, 그래서 두 개 그릴 수 있어. 그러다가 얘가 점을 옆으로 이동해봐. 여기 두 개 그릴 수 있지? 그다음 어디까지 와? 여기에 오면 여기 하나 그릴 수 있고 두 개 그릴 수 있지? 어. 그다음 좀만 더 옆으로 가봐. 이쪽에 하나 그릴 수 있지? 근데 이쪽에 그릴 접선이 이게 선이 없어. 그, 그 곡선이 끊겼잖아. 어. 이렇게 생긴 도형이잖아. 그리고 여기서 생긴 접선이 이건 거잖아. 그럼 여기를 넘어오는 순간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여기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이쪽에 하나밖에 못 그려. 그래서 여기는 하나. 이쪽에는 그릴 수? 함수 안쪽에서는 이 안에서 접선을 그릴 수 있는 방법 없잖아.
없다.
그래서 여기는 없고 이쪽에 하나. 그래서 이쪽에 한 개.
음.
이쪽은 이쪽에 두 개였지?
네.
어, 이렇게 두 개였고 이쪽에도 하나 그릴 수 있지? 바깥에 벗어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에서 세 개.
응? 여기서 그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으면 여기 하나, 여기 둘.
네.
그다음에 이쪽에도 하나 그릴 수 있잖아.
아니. 아, 네.
응. 천천히 갑시다. 자, 됐죠? 변곡점이 접선까지 이해됐죠? 그럼 지금부터 어려운 거 하기 전에 잠깐 쉽시다. 도영아,
제 수학하네요.
그래프 그리는 거 힘들어도 해봐. 그리고 선생님한테 계속 물어봐. 따지듯이 물어봐도 돼. 아유, 안 돼! 막 이렇게 알았지? 그리고 선생님이 <laughs> 웃으면서 가르쳐줄게. 알았지?
여기가 조금 까다롭고 이제 두 군데가 몇 군데 약간 사실 미적분은 좀 까다로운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수투는 까다로운 데를 넘기면 그거 갖고 또 어려운 문제를 내서 더 까다로워지는데 미적분은 그런 건 좀 적어. 정말 뭐 삼십 번 문제 이런 거 외우면 그냥 미분 적분만 잘하면 돼. 적분도 워낙 갑자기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 너희들 적분 어떻게 가르치지? <laughs> 적분 어떡하지? 막 좋아, 할 수 있어. 왜, 왜, 왜?
아,
왜 책을 보고?
터져 진짜. 아니 그 기분 아 모르시구나. 맞아, 안 풀렸을 때 그 고통 아세요?
아, 아 그럼 알지.
그 답답함?
응.
저 이거 질문이요.
근데 그, 그 고통 알아? 아, 학생들이 질문했는데 갑자기 막막하니 안 풀리는. <laughs> 어, 꼭, 야, <laughs> 어떻게 이해해주지 못해?
어떻게 그래요? 아니 저희는 배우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미 배웠던 사람이잖아요.
에이, 그 이해를 못해. 난 넌, 선생님은 너를 이해할 수 있는데 넌 선생님 이해 못하잖아. 당연히 가르치지 않았으니까.
이거요.
이거는, 이거는 공비가 정해지지 않으면 공비의 범위를 나누라 그랬지.
네.
어, 이거는 등비수열의 극한이고 x의 n제곱이 돼 있는 거니까 등비수열의 극한이야. 알았지? 근데 공비가 정해지면 얼마인지 알 수 있는데 정해주지 않았지, 그지? 그래서 얘는 공비를 정해야지만 문제가 풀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럴 때는 공비를 다 정해야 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해서 풀어야 되는데 이 x가 공비거든? 근데 여기 정해준 거야.
음,
마이너스 일일 땐 얼마야? 이렇게. 팔분의 삼은 일보다 어때? 공비를 정하는 방법은 항상 네 가지야.
어,
절대값 r이 정대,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큰 경우, 일인 경우, 마이너스 일인 경우, 일보다 작은 경우.
네, 네,
음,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일이지. 이럴 땐 그냥 대입하면 돼.
음.
음, 그럼 값이 나와. 얘는 일보다 작아.
작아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다 영으로 가잖아.
음,
어, 그러니까 n제곱 돼 있는 애는 영으로 보내고
음,
n제곱이 안 돼 있는 애는 그냥 대입하면 돼. 사는 일보다 크지.
커요.
그럼 무한대로 가버려.
N이요? 아,
X, 어, 얘가 무한대로 가버려. 그럼 밑, 뒤에 더해진 거나 빼진 거는 의미가 없지.
아, 그렇네. 네,
얘는 다 제외하고 차수로 나눠주면 남는 애가 있잖아. 그지?
네.
어, 거기다 대입하면 돼.
음.
음, 오케이.
얘는 대입해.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둘.
여기에 있으니까 미 선생님이나 태수 선생님은 거의 볼 수가 없어. <laughs> 가끔 보는 건 원장님 얼굴이야. 완전 유배지 같아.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사실은 이겼는데.
음, 저 영으로 가? 음, 사.
응? 응.